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LG전자 FHD PC 모니터를 만나보세요. 이 이십칠 인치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FHD 해상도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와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넓은 시야각으로 어떤 각도에서도 최상의 화질을 제공합니다. 또한 백 헤르츠의 주사율과 오 밀리초의 응답 속도로 게임이나 동영상 시청 시 부드러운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기울기 조절이 가능해 장시간 작업 시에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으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가성비와 디자인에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훌륭한 모니터로 여러분의 작업 공간을 변화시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